간석오거리역 폭행사건 경찰조사 대응. 경찰조사를 받을 때는 사건의 사실관계를 명확히 파악하고 자신의 입장을 일관되게 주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찰이 조사하는 동안 불필요한 감정적 반응을 자제하고 가능한 한 차분하고 침착하게 대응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사건에 대한 정확한 기억을 토대로 진술을 하되 상황에 따라 변호사의 조언을 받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건에 대해 모호하거나 기억이 불확실한 부분은 정확히 모르겠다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. 경찰 조사 과정에서 기록이 남게 되므로 진술을 변경하거나 과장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경찰이 제공하는 조사 내용에 대해 충분히 이해한 후 진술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정확히 알고 대응하는 것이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. 이와 같은 사건에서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선 사건 발생 시 즉시 증거를 확보하고 가능하면 목격자의 진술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폭행과 관련된 법적 절차와 피해자의 권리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법적 대응을 위한 준비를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